수능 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1순위가 뭘까? 가장 좋은 문제. 기출문제야, 기출문제. 기출문제인데 잘 봐봐. 이게 이 기출문제를 내가 보는 데 있어가지고서 이게 정해져 있어. 왜냐면은 수능이라고 하는 거는 어디서 출제하지? 수능을 출제하는 기관이 있어. 기관. 한국교육과정 평가원에서 출제해. 평가원. 평가원이라고 수능을 출제하는 기관이 있어. 이 기관에서 내는 시험이 1년에 딱 3개가 있어. 1년에 딱 3개. 누구누구 있냐면은 6월 평가원, 9월 평가원, 11월 수능. 요 평가원 모의고사랑 요 수능이 있어. 수능. 이 세 개만 얘네들이 출제하는 거야. 그럼 나머지는 교육청에서 출제하는 거야. 나머지는 교육청에서 출제해. 자, 교육청에 있는, 여기서 수능을 출제하는 건 아니야. 대신 수능 출제가 어떻게 되는 거를 본 떠가지고 내긴 하지. 그러니까 얼마 전에 본 모의고사 10월 모의고사잖아. 10월 모의고사는 교육청 모의고사야. 교육청 모의고사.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했을 때 얘는 수능 출제 기관이 아니니까 덜 중요하겠지, 얘보다는. 덜 중요하겠지. 근데 요번에 내가 이제 시험 문제를 쭉 한번 살펴보니까는 야, 의도적으로 있지 않냐? 살짝 이게 뒷부분에 있는 문제들. 예를 들어서 미적분 기준으로 봤을 때 28번, 29번 문제는 작년 수능. 우리가 보통 작수라고 얘기하거든. 작년 수능이랑 똑같은 형태로 출제한 거야. 그 형태를 본떠가지고 출제한 거지. 본떠서. 본떠서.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는 교육청 모의고사도 무시는 못해. 무시는 못해. 근데 여하튼 간에 1순위는 얘야. 1순위는. 1순위는 평가원에서 출제한 문제이고요. 이건 누구 것만 출제하냐? 고3, 야, 고1, 2는 평가원에서 안 내. 고1, 2는 평가원에 내질 않아. 고3만 출제해. 그러면 어느 걸 봐야 되겠냐? 얘네들이 언제부터 출제했어? 야, 수능 94년도부터 출제. <laughs> 니들 태어나기 전서부터 출제했단 말이야. 한참 전서부터. 그 옛날 거부터 찾아볼래? 그게 아니지. 최근에 출제 경향은 최근 거를 봐야 돼. 최근 거. 그래서 보통 우리가 어떻게 따지냐면은 거꾸로 누적해. 거꾸로 누적해. 그래서 아, 최근 몇 개년부터 보는 거야. 최근 3개년 봤으면 그 다음에 최근 5개년, 최근 7개년 이런 식으로 거꾸로 쌓는 거예요. 거꾸로. 그러면서 최근 거를 여러 번 반복하는 거지. 최근 거를 여러 번 반복해야 돼. 이게 제일 중요해. 근데 방금 전에 선생님이 얘기했었지. 이 최근에 이 교육청 모의고사가 예를 들어 3월달도 교육청 모의고사고요. 뭐 5월 뭐 10월 이런 거 있단 말이야. 얘네들 교육청 모의고사인데 교육청 모의고사 같은 경우도 수능을 조금 본떠가지고 출제하려고 하는 경향이 좀 짙어. 짙다 보니까는 여하튼 간에 교육청도 어느 거부터? 최근 거부터. 최근 거부터. 부터 이렇게 보는 게 좋다는 얘기야. 그래서 보통 이제 선생님은 나중에 이제 기출문제집이 이렇게 있으면은 선생님 기출문제집이, 그치? 아주 직관적이야. 기출문제집 이름이야. 수평교. 수능평가원 교육청. 그래가지고서, 그치? 수평교 3개년 아니면 4개년, 5개년 요것만 이렇게 해서 만들어줘. 선생님이 이렇게 만들어줘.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애들한테 그래. 그냥 이것만 봐. 이것만 봐. 정 급하면 이거라도 다 보고 가라고. 이거라도. 아니, 생각해봐. 이거 안 보면 안 되잖아. 당연히 봐야지. 당연히 봐야지. 그러면 두 번째가 누굴까? 1순위가 있으면 2순위가 있을 거 아니야. 수능을 보기 위해서 반드시 봐야 되는 거. 누가 있을까?
고등국사요.
어?
고등국생 강의요.
그건 당연한 거고. 그건 말이라고 해. 선생님이 강의 듣는 건 당연한 거고. 그치? 강의를 듣는데 이 교재를 꼭 봐야 돼. 누굴 꼭 봐야 될까? 연계교재, EBS. EBS 누구누구만 딱 연계돼? 수능 특강이랑 수능 완성이랑. 자, 딴 건 안 봐도 얘는 봐야 돼. 얘는 무조건 보세요. 오케이? 자, 여기서 선생님이 이제 하나 팁을 주자면 이거야. 수능 특강의 레벨 3가 좀 그냥 애들 입장으로 보면서 얘기할게. 애들 입장으로 봤을 땐 수능 특강이 처음 보는 연계 교재잖아. 근데 레벨 3가 졸라 어려워. 애들이 보기에는 뭐, 왜 이렇게 어렵지? 처음에는 되게 쉬웠어. 예제, 유제 쉬웠다가 레벨 1 쉬워. 레벨 2? 어라? 안 풀리는 게 생기네? 레벨 3? 안 풀려. 이래버리는 거야. 그치? 자, 레벨 3 굉장히 어렵거든? 레벨 3 말고 레벨 2까지 서술형으로 내가 달달달 풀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이 된다면 약술형 논술을 보는데 크나큰 도움이 됩니다. 크나큰 도움이 돼. 오케이? 딱 레벨 3까지도 거의 안 가. 선생님한테 레벨 2. 레벨 2. 레벨 2 딱 좋아. 그러니까 예제, 유제, 레벨 2. 그치? 요거를 서술형으로 내가 연습을 하는 거야. 그러면 약술형 논술 시험 보는데 아주 유리해. 어디 가기 편하다는 얘기야.
가천대나? 국민대를 가기 편하다는 얘기야. 그 정도 대학이면 나쁘진 않잖아. 그치? 하나 깔아놓고 시작하는 게 좋지 않겠어? 야, 연계교재 그 2월달 나와. 1월 말쯤에. 아, 이건 방학 동안 열심히 풀어야지. 학교 이거 부교재야. 당연히 풀어야지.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걸로 봐. 풀 거 아니야. 근데 이거 갖고 약술형 논술도 보지, 수능도 보지. 다 되잖아. 왜 안 해? 안 할 이유가 없잖아. 그치? 이제 어떤 사람들, 수학은 뭐 아무거나 봐도 되지 않을까요? 아무거나 봐도 돼. 좋아. 아무거나 봐도 되는데 이 두 가지는 일단 무조건 봐야 된다니까. 아무거나 보는 게 아니야. 꼭 봐야 될 거 두 개는 정해져 있다고. 꼭 봐야 될 거 두 개. 이 두 개는 그냥 필수야. 필수. 안 보면 안 돼. 안 보면 안 돼. 아니, 솔직히 이거야. 올해 수능은 어디에서 출제할까? 올해 수능. 올해 이제 얼마야? 2026학년도 수능이야. 그치? 2026학년도 수능은 2025년 6월 평가원과 9월 평가원을 가지고서 출제를 합니다. 그러면 올해 수능 보는 애들은 올해 6월달 모의고사랑 9월달 모의고사 시험 봤잖냐? 걔를 달달달 외우고 있어야 돼. 선생님 똑같이 안 나오지 않습니까? 당연히 똑같이 안 나오겠지. 누가 똑같이 내, 수능을. 근데 거기에서 다뤘던 내용들에서 아주 벗어나게 출제 안 한단 말이야. 쉽게 얘기해서 이거야. 30문제 출제하지? 그 중에 보통 한 28개는 이 안에 들어가 있어. 28개는 이 안에 들어가 있다고. 그러니까 얘를 분석을 잘하지 않냐? 어? 얘를 이번에 이거 냈어? 그럼 요거를 변화시켜서 이렇게 낼 수도 있겠네? 어? 요번에 이거 냈어? 그럼 이걸 가지고 변형해서 내는 게 아니라 반대로 요번엔 딴 거 요것도 중요하니까는 얘랑 연관돼 가지고 얘를 낼 수도 있겠네? 그건 니들이 할 필요 없잖아. 그건 니들이 할 필요 없어. 선생님들이 알아서 해줄 테니까. 그치? 알아서 해줄 거야. 알아서 얘 가지고 자, 올해 수능 때는 이런 걸로 나올 거다라고 얘기해 줄 거야. 그러면은 포괄적으로 28개는 그 안에 무조건 들어가 있어. 적게는 28개. 많게는 29개. 야, 하나, 예전에 킬러가 있을 때는 킬러 한두 개는 뭘 봐도 안 나와. 뭘 봐도. 근데 요즘에는 킬러가 없으니까 다 나와. 솔직히 많이 나오면 30개 다 나올 수도 있어. 그치? 내가 어떤 주제를 안다고 해서 풀 수 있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걸 알기 위해서는 얘네들을 달달달 외울 정도로 돼야 된다니까. 이거 딴 거 보는 게 아니야. 아니, 수능 뭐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 수학은. 만약에, 어? 이거 안 봐도 된다. 이거.
내가 봤을 때는 그 선생님도 약간 이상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그치? 그러면은 얘네들이 들어가 있는 뭐 딴 교재를 만드시는 거겠지. 그치? 요게 들어가 있는 교재. 요게 들어가 있는 교재를 가지고 수업을 하지. 이거 없는 교재를 가지고 내가 수업을 하면, 그치? 내가 보기엔 이상. 고3인데 쌤 갖고 수업할 수 없잖아. 그치? 내 그런 얘기를 들어서 하는 소리야. 어디서는 고3인데 쌤 갖고 수업한대. 정신병자야? 고3인데 쌤 가지고 수업하게? 지금 해야지, 지금. 지금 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그렇지 않아? 지금 내가 고2일 때 지금 해두고 있으라고. 필수적인 유형을 그걸로 연습을 해두고 있으라고. 거기다가 학교 내신 대비하면서 기출문제 지금 풀고 있잖니. 요거를 버릴 거는 좀 버리더라도 조금 내가 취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취해가지고 미리 취합해두고 있으면 훨씬 유리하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랑 얘랑 똑같네? 이런 게 보일 정도가 되면 이미 1, 2등급 나온 애들이야. 어디서 이거 본 거 같은데? 이런 애들은 2, 3등급 나온 애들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디서 본 기억이 날 정도가 돼야 3등급이 나와. 그래서 우리가 이거 수업 시간에 했던 요런 거랑 비슷한 거네? 이런 생각이 들어야 돼. 안 그러면 안 돼. 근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열심히 풀어봐야지. 많이. 많이 풀어봐야 돼. 얘가 제일 중요해. 얘가. 아, 이거 왜, 이것만 난 시키진 않겠지. 기출 아닌 거 많이 줘. 기출 아닌 거. N제 종류라든가, 모의고사라든가, 뭐, 그치, 뭐, 준킬러라든가, 뭐, 하여간 이것저것 만들어서 많이 줘. 그래야지. 애들이 그래야지 적응력도 높아지잖아. 똑같은 거 맨날 풀면 적응력이 안 높아지니까. 제일 중요해. 꼭 기억해야 돼. 꼭. 최근 거부터 해. 최근 거. 최근 거. 옛날 거부터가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내신은 달라. 내신은 최근 것도 출제하시고 옛날 것도 출제하시고 막 그래. 왜냐면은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최근 것만 자꾸 내면 애들이 금세 또 알잖아. 그러니까 막 섞어. 옛날 것도 내시고 최근 것도 내시고 그냥 내기도 뭐 하니까 변형해서 내시고, 그치? 숫자 하나 잘못 바꿨다가 문제가 괜히 오류 나가지고서 다시 시험 봐야 되고 이런 경우들이 막 생긴단 말이야. 그럼 이게 제일 중요해. 수능 특강은 3권이야. 과목이 3과목이니까. 수능 완성은 1권이야. 그러면 야, EBS 이 교재만 나오는 건 아니잖아. 이 교재 말고 처음에는 뭐 수능 개념도 있고요. 선생님도 각자 교재. 그 다음에 뭐 파이널도 있고 여러 가지 교재도 있는데 걔네들은 연계 안 돼. 연계 안 돼. 연계되는 교재는 얘네들이 연계가 돼. 몇 퍼센트 연계돼? 50%. 아, 50% 공짜로 먹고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않아? 50% 공짜로 먹고 들어가는 건데 왜 안 해? 여기서 50% 낸다는데. 무조건 봐야지. 그치? 근데 내가 봤을 땐 여기서 50%, 여기서 50%는 되겠다. 그럼 끝. 딴 거 볼 것도 없어.